하이닉스가 주가가 조정을 받으니까 최근에 이제 뭐 하이닉스에 들어갔다가 이거 뭐 깜짝 놀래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뭐 이런 고민들이 많을 것인데요. 하이닉스 주가의 해답은 미국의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에 있습니다. 마이크론테크놀로지 주가가 어떻습니까? 20일 이동평균선을 사실 이제 어저께 그저께 이탈하면서 이제 하락 조정으로 가는 과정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것인데, 그런데 이제 이 차트를 보면은 거래량이 좀 터지고 있다는 것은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 추가 하락 가능성이 조금 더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어제 우리나라 증시가 급등하면서 하이닉스가 플러스 2%까지 올라왔죠. 그리고 이제 오늘 조정받았는데 오늘 여러분들께서 뭐 잘했느냐를 보면 대응을 잘했느냐를 보면 이제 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를 보면 알겠죠. 마이크론테크놀로지 보니까 주가가 더 빠질 것 같아요? 안 빠질 것 같아요? 좀 더 하락할 자리가 있는 것이죠. 지금 이 주봉을 보면은 뭐 급등 이후에 이제 요 조정을 받는 그런 파동이 나오고 있는데, 일봉상에도 조금 더 조정세가 있을 가능성이 높겠죠. 자, 주가를 보면 주가는 바로 이 찍어준 자리에서 주가가 이제 반격이 나오는 그런 가격대입니다. 마이크론테크놀로지 입장에서 그것을 이제 그 자리에서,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이제 거래량이 상투가 나오지 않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밀렸기 때문에 뭐 대반격은 반드시 나오고요. 새로운 파동이 형성될 수도 있고 여러 형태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 저희가 이제 하락하고 나서 재수없이 좀 더 하락한 다음에 여자리까지 빠질 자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다면은 이제 저 자리의 권역에서 결국에는 이제 제가 찍어진 가격대에 오면은 적극적인 매수 자리입니다. 왜냐하면 거래 상투가 아니기 때문에 다시 반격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21선을 깨고 내려왔기 때문에 전고점이 당연히 이제 저항이 되는 것이고요. 요렇게 이제 잡아주시고, 주가가 이제 예를 들어서 요런 자리에서 상승을 했다. 그러면 전고점을 돌파하는 파동이고요. 근데 여 밑에까지 이제 내려와 가지고 여기에서 갭을 메꾸고 이제 다시 상승한다. 그러면 이제 전고점이 강력한 저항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종목은 일단은 추가적으로 하락할 자리가 있기 때문에 뭐 바로바로 매수하려고 애쓰지 말고 좀 더 하락하면서 그때 한 두 차례나 세 차례 나눠서 매수에 들어가면 정확하게 그 타이밍을 단가를 낮추면서 여러분들이 최상의 결과를 얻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 라인까지 상승을 해가지고 저가 매수가 들어왔고 이제 반격이 나와서 상승했다. 그러면 요 만치, 그러니까 요 네모 박스의 가격대 만치 이제 더 상승을 하는 그 가격대 여러분들은 팔면 되는 것입니다.